여기는 오클랜드 2월 1일 토요일이에요.
맞아요.
오클랜드 시내 한복판에 이렇게 태평양이 들어와 있어요. 우와. 멀리 하늘도 파랗고 태평양 바다도 멋져요. 우. 저기 보이는 bridge는 하버 브릿지입니다. 하늘씨 한 말씀.
힘들어요.
힘들어요? 힘들어요? 폰 떨어지면 죽음이에요. 그 소리 안 해? <laughs> 어?
아니, 그래도 절망적이겠는데 힘들어.
응. 폰 떨어지면 절망이에요.
일단 힘들어.
시작도 안 했는데 힘들면 어떡해?
시작했잖아.
조심하세요. 와, 여기는 좀 더 번화한 곳. 배 타는 하버터미널이에요. 하버터미널. 오, 깜깜하네요. 오, 여기는 가장 핫한 곳. 젊은이들이 많이 있어요. 이쪽은 잠깐만가? 여기 위에 스카이타워 보이고요. 우리 하늘이 뒤통수가 보입니다.